사실 속옷 버릴 때 어떻게 버려야 되지? 이런 고민들 안 하실까?
아시겠죠?
그러죠. 왜 내 체취가 제일 많이 남아있는 거잖아.
음,
근데 이거를 잘못 버리면 오히려 내 체취가 너무 많이 남아있는 거잖아.
그쵸, 그쵸.
안녕하세요. 서은입니다.
이제 물건을 이제 딱 이제 구입하는 것도 중요하고, 보니까 이제 그 상당히 버릴 때도 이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러죠.
그 이제 어떤 분들도 이제 그 물건 하나 이제 그 잘못 버렸다가 이제 약간 좀 뭐 어떤 문제가 생긴 경우들도 있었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 이런 물건들을 좀 버릴 때 좀 주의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또 이런 물건이 있을까요? 음,
예전에 제가 그런 얘기 많이 했을 텐데, 액세서리는 맑은 물에 가서 버리셔야 되고 몇 시에 가서 버리셔야 되고 이런 걸 한번 다 얘기를 했고, 또 집안에서 쌓아두지 마시고 많이 버리세요.
네.
집안에 물건 쌓아두지 마세요 하고도 굉장히 많이 얘기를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있죠. 우리가 또 옷이나 아니 어떤 부분적인 거는 매일 입잖아 사실은.
그쵸.
근데 제일 매일 입는 게 뭘까요?
속옷?
그죠?
빤스. 아, 아, 팬티.
팬티. 속옷은 사실 이제 매일 갈아입죠.
맞아요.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아침 저녁 갈아입는 경우도 있고, 저도 아침 저녁 갈아입은, 보통 다 그렇게 갈아입으실 거야 아마.
음,
근데 속옷을 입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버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어,
사실 속옷 버릴 때 어떻게 버려야 되지? 이런 고민들 안 하실까?
아시겠죠?
그러죠. 왜 내 체취가 제일 많이 남아있는 거잖아.
음,
무당들이 많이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이 사람 살을 풀거나 뭐를 할 때 속옷을 가지고 와서 허수아비에 많이 하죠. 아니면 북어에 많이 한다든가 유방을 하거나 할 때 왜 그렇게 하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 사람들 체취가 제일 많이 남아있는 거니까는 보지도 말고 듣지도 말고 내 대신 네가 가져 하는 의미에서 해가지고 소화죠. 우리가.
음,
태워주는 걸 하잖아요. 굉장히 중요해요. 속옷은. 부정을 풀 때도 속옷으로 풀지만은 내가 버릴 때 얘를 어떻게 버려요? 잘못 버리면은 오히려 나쁜 기운이 나한테 오거나 아니면 무엇이 붙어서 나한테 올 수도 있지. 왜 채취 따라오니까.
음,
막 버리는 거는 위험한 행동을 하시는 거예요.
어,
그리고 속옷을 갖다가 재활용통에 넣을 수는 없잖아요, 사실.
그쵸.
근데 그런 분들도 있어요. 재활용통에 넣어서 내가 가끔은 아니 누가 입으라고?
그거 굉장히, 맞아요.
그거는 조금 되게 아닌 것 같은. 근데 이거를 버릴 때 굉장히 조금 많이 중요하세요.
음,
너무 밤에는 버리지 마시는 게 좋으시고요.
네.
아침에 일찍 깨끗하게 동이 텄을 때 버리시는 게 좋으세요.
음,
그리고 버릴 때 혹시나 못 신는 양말이 있으면은 이 속옷을 말아가지고 양말 속에 넣어서 버리세요.
음.
그래야지만은 나쁜 기운이, 양말은 뭐예요? 우리가 신는 거잖아요, 사실.
그쵸.
신고 돌아다니는 거잖아. 또 신고 나가라는 의미도 있잖아요. 그래서 양말 속에 넣어서 버리시면은 깨끗하게 끌고 나갈 수 있을 거예요.
음. 어.
그리고 예를 들어 가지고 너무 그냥 꾸기꾸기해서 버리시는 거는 큰일 나십니다.
음.
그렇게 버리는 건 하지 마시고, 만약에 내가 양말이 없다 그러면 하얀 종이에 싸가지고 넣어서 버리시는 게 좋으세요.
음.
근데 예전에 그런 경우들이 있었어요. 제가 이렇게 옷 정리를 했는데 제가 갑자기 안 좋아졌어요. 몸이 이상해요. 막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제가 물어봤죠.
음.
혹시 속옷을 갖다 버렸니? 그랬더니까 네. 어떻게 버렸냐니까 그냥 버렸어요. 쓰레기 봉지에 넣어가지고.
음.
언제 버렸냐니까 저녁에 쓰레기 내놓을 때 내놨다는 얘기죠.
음.
너 잘못했다.
그쵸.
오전 중에 내놓든지 아침 일찍 내놔서 가져가게 했어야지. 왜 지금 내놨니? 속옷은 이렇게 해서 양말 속에 넣어서 버려야 된다.
음.
그랬더니까는 다음부터는 이제 그렇게 버린다고 하더라고.
음. 약간 좀 운이 막힌다고 해야 되나? 약간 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고가 나고 아프고 당연히 운이 막히죠.
네.
그렇게 되면.
음.
왜? 그런 일이 벌어지니까는 운기가 나빠지면서 나한테 들어온 거잖아.
그쵸.
그 다음부터는 사업적인 거나 금전적인 거나 많이 치게 돼요.
음.
그래서 속옷 하나 잘못 버려도 우리가 동토발동이 된다. 무서운 일이 생긴다. 이건 곱게 나가야지만 나한테 좋아지는 거야. 잘못 나가면 내 운기까지 막아버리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매일 입고 벗는 속옷 깨끗하게 잘 버리시고 운기 막지 마세요. 좋은 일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